안녕하세요, 연약이입니다. 오늘은 8월 30일 화요일 51일차입니다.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계속 와서 배달하는 영상은 따로 찍지 못했습니다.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목표 금액 못 찍고 일찍 들어와서 밥 먹고 자기 전에 영상 하나 올리고 푹 자려고 컴퓨터 켰습니다. 중간중간 쉰다고 쉬는데 피로가 좀 쌓였나 봅니다. 잠깐 했는데 오늘 저녁 배민 단가는 말 그대로 미쳤었습니다. 16,000원, 19,000원짜리 콜까지 수행하고 아쉬움을 뒤로하고 집으로 왔습니다. 엊그제까지 더웠는데 요즘은 춥습니다. 조만간 겨울옷들 꺼내야 할 것 같습니다. 배민이 요기요에 비해서 일하는 시간 대비 돈도 조금 더 벌고 좀 더 편하게 가긴 하는데 자꾸 편하고 비싼 것만 골라가려 하니까 이것도 은근히 스트레스 받습니다. 그래서 내일부터는 당분간 맘 편한 요기요를 며칠간 할 생각입니다. 일하는 시간을 좀 더 늘리고 스트레스를 줄이면서 요 며칠 목표량 못 채운 거 채워야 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요기요를 할 때가 배민을 할 때보다 좀 더 오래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배민은 하다가 단가 떨어지는 시간 오면 아무래도 의욕이 좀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. 엊그제 아는 분이 배달을 갔는데 고객이 주소를 잘못 입력해서 오빠 집으로 시켰다고 다시 가져다 줄 수 있냐고 해서 고객센터에 연락해서 반포에서 서초로 정정 배달을 해주었습니다. 그리고 기본 추가 금액 3,000원 정도를 받고 완료했는데 고객이 고맙다면서 비닐팩에 귤하고 음료수랑 10,000원짜리 한 장을 가트 넣어서 줬습니다. 그런데 제가 아는 분은 배달하신 지 얼마 안 되셔서 그런 경험이 처음이라 고객센터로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. 그러자 배민 측에서는 고객에게 따로 팁을 받으면 안 된다고 하고 이미 추가 할증을 지불했으니 10,000원을 배민 측에 입금해달라고 했습니다. 그 사실이 저는 이해가 안 돼서 고객센터에 문의해보니 배민 규정이 그렇다고 합니다. 아직 10,000원을 입금 안 하셨다고 하니 그 10,000원이 손님한테 가는지 확인은 하지 못했습니다. 혹시나 여러분들도 이런 상황이 생긴다면 배민 규정이 이렇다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저는 조금 황당했습니다. 제가 신장이 안 좋아서 음식을 싱겁게 먹어야 하는데 너무 힘듭니다. 일단 일하다가 뭐 하나 사 먹으려고 해도 만만한 게 없습니다. 그래도 최대한 식단 조절해왔는데 요새 들어서 마음이 조금 흐트려졌는지 며칠 막 먹었습니다. 한번 나빠진 신장은 다시 좋아지기 힘들다는데 정신 차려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야 5년 동안 이 영상 찍을 수 있을 테니까요.
오늘은 오전에는 2시간, 저녁에는 2시간 조금 더 일했습니다. 비가 오는 바람에 단가는 좋았습니다. 51일차 총 13콜 12만 3,840원 벌었고 누적 금액은 913만 8,473원입니다. 명절 전까지 일하는 시간을 좀 늘려서 평균 20만원 근처로 만들어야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